사실 우리도 뭐 농담 삼아 일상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뭐 좀 이런 거 있으면 그 아래 제보해봐.
네.
<laughs> 뭐 사실 우리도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
제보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, 맞죠?
제보가 하루에 한 제가 있을 때 50건에서 100건 정도.
와, 하루에요?
예, 전화도 오고 메일도 오고 24시간 옵니다.
야, 근데 제가 또 이게 와, 순간 소름 돋았네요.
네.
그 제보로 인해서 또 사건이 또 해결된 게 있잖아요.
네.
보험 때문에 보험금이 뭐 이렇게 안, 아, 이거.
아!
가평 계곡.
예,
가평.
네, 네, 네.
맞아요. 아, 제가 이거 제가
그것도 예. 저희 후배 PD들이 한 사건인데, 네, 그것도 있어요.
네. 아, 저도 그거
아,
예.
보고는 야, 무섭더라고.
예.
이것도 거기서 시작이 된
네.
그렇죠.
거잖아요.
그것도 그것이 알고 싶다 제보로 시작돼서 지금 이제 재판이 진행 중인, 네, 사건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 진짜 허무맹랑한 제보 같은 것도 오잖아요.
일단 외계인 관련 제보들이 좀 있고, 예.
아, 봤다.
그리고 우리 집 옆집 이웃이 의심된다.
뭐가 의심이 돼요?
유난히 문을 세게 닫고 다닌다거나 큰 소리를 낸다. 뭔가 저 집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. 라는 제보 수시로 들어오고,
그거는 <laughs>
아, 네, 그거 알아요.
예.
맞아. 저 집에 뭔지는
그러니까 의심되는지.
네.
모르지만 의심이 된다.
예.
아니 이제 그알 제작진들이 사실 피디님들을 포함해서 뭐 작가님들 뭐 말 그대로 여기 뭐 다들 오래 하셨는데 특히 그 이동을 하는데 또 도움을 많이 주신 우리 기장님들께서 전설의 기장님이 좀 계시다고 그래요.
네. 네. 아. 네, 네. 예, 저희 기장님들이 이렇게 운전해 주시는, 저희 타고 다니는 승합차 운전하시는 분들인데 한 팀이에요.
네. 네.
한 편 만들면 같이 거의 매일 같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김상규 기장님이랑 같이 일을 오래 했는데, 그 기장님 같은 경우는 전국에 모르는 경찰서가 없고 모르는 사이비 종교의 지역이 없고,
아.
와,
그래서 기장님 예전에 이런 사건 있을 때 뭐 했었잖아요.
전문가시구나.
그러면 야, 그때 그 법인이 가만히 있어보세요. 이 동네 어디 살았는데 하면 내비 없이 가세요. 가시고, 그다음에 저희가 밖에서 촬영하는데 멀리서 보시다 보면 카메라 앵글이 좀 안 좋은데 저거를 살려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면 차를 이렇게 주차를 조금 돌려서 블랙박스 앵글을 딱 잡아주세요.
아. 아, 그걸로 맞춰.
맞춰 놓으세요.
<laughs>
그리고 끝나면 그 메모리 카드 받아가면
와,
대박이다.
그게 풀 샷이 정확하게 잡혀서 야, 잘랐어.
야, 우와,
대박이다.
예.
우와,
야.
해주시고, 또 현장에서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뒤에 와서 쓱 속에서 일반 시민처럼 속이시면서 분위기도 이렇게 잡아주실 때도 있고
아.
야, 확인이시다.
걱정해 주실 때도 있고.
야, 대단하시다 정말 진짜.
네, 그래서 진짜 없어서는 안 되는, 예.
아, 저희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?
김상규 기자님입니다.
아, 한번 모셔봐야겠네 또 저희가.
아, 모셔봐야겠네, 진짜.
예.
우리 또 모셔보죠.
아,
이렇게.
예, 자,
예.
그렇게 또 그알 특집이 만들어집니다.
피디님 많이 벌어가지고.
제가 이따 가서 미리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
김상규 기장님 한번 또
예.
네.
모셔봐야죠.
아,
큰일 났는데.
예.
들을 만한 이야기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예, 엄청 기대하실 텐데.
예.
아니, 저.
<laughs>